안 닮았대. 아, 아, 씨발! 아, 아, 씨발! 아,
만약에 너의 모든 것을 지워낸다면 울지 않고 다시 지내는 걸 할 수 있을까? 그래도 그런 건 할 수 없으니까 더
강지 언니 코스프레 했어?
안녕하세요, 강지예요.
パフパフニャーニャーパフパフニャーニャー
빠후빠후냐냐.
아, 못 봐주겠다.
고마워.
감사합니다. 강지 언니 코스프레 했어?
안녕하세요, 강지예요.
パフパフニャーニャーパフパフニャーニャー
빠후빠후냐냐.
아, 못 봐주겠다. 아, 못 봐주겠다.
아, 못 봐주겠대. 아, 진짜. 정색.
안녕하세요, 꽃핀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팬이에요, 꽃핀님.
만약에 너의 모든 것을 지워낸다면 울지 않고 다시 지내는 걸 할 수 있을까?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그래도 그런 건 할 수 없으니까 더 이상은.
그래서 이상형이 어떻게 돼 대그 대그.
준석 씨, 저는 돈 많은 사람이요.
아!
저는 돈 많은 사람이 좋아요. 준석.
역겹네, 씨발 준석이. 어, 역겨운 새끼. 아이, 참네. 역겨, 역겨워 죽겠네. 아니, 뭐야, 다른 사람들은 저걸 보고 있대요?
아니, 사실 얼마 전에 쫀득이 준석이한테 연락 와가지고 나한테 악형, 나 다음, 아, 이것도 다음 달에 악형 코스프레 할 거야 막 이러더라고. 허락을 받는 게 아니고 그 통보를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줄 알아 이러던데. 어, 그때 아주 기대가 좀 커, 크네. 음.
너네는 가다 피카츄 하지마라!
쫀득
너네 이런 거 하지마라!
쫀득.
삐까 감정 표현. 삐까 삐까 긍정. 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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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 시발 시발.